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봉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의 통치 기간 중에 발생한 블레셋 거인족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다윗의 용사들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통치 기간, 특별히 초기 중에, 다윗의 통치 초기 중에 발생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등장한 용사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감당하기 어려운 상대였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공하였다 했습니다. 다윗이 그 부하들과 출전하여 싸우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다윗이 밀리게 되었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보면요, 다윗이 피곤함에라고 했습니다. 연이은 블레셋과의 전쟁으로 인해 육체적, 정신적 소모가 컸기 때문에 다윗이 힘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상황에 도달한 것입니다. 이런 다윗의 약점을 간파한 블레셋 거인족 이스비브놉이, 이스비브놉의 공격을 받은 다윗이 위태하게 되었습니다. 골리앗을 물리친 천하의 다윗도 육체적으로 밀리는 상대를 만날 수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믿음의 큰 체험을 했어도 어려운 문제로 위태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 어려운 문제를 만나서 어려움을, 어, 위기를 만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다윗을 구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위기에 처한 다윗에게, 다윗에게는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있었습니다. 아비새가 다윗을 도와 그 블레셋 거인을 쳐 죽였습니다. 위기의 상황에서 아비새가 다윗을 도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돕는 사람을 통해서 다윗을 보호하신 것입니다. 위험한 순간을 넘긴 다윗에게 추종자들이 청원하였습니다. 왕은 다시 우리와 함께 전장에 나가지 마옵소서라고 청원하였습니다. 같이 전쟁에 이제 더 이상 나가지 마시고 안전한 궁에 머물러 있어 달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등불 같은 존재인 다윗에게 위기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위기의식이 추종자들에게 일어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다윗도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의 도움을 통해서 안전을 확보한 것처럼 믿음의 사람도 돕는 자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도 돕는 자의 도움이 필요함을 의식하고 하나님께서 돕는 자와 함께 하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연속되는 거인족과의 전쟁을 승리하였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도 블레셋 거인족들이 계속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하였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의 방비가 약하고 군세가 미약했던 시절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런 약점을 노리고 블레셋이 계속해서 전쟁을 일으킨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얕잡아보고 덩치 큰 거인들을 앞세워 블레셋이 공격을 하였습니다. 그때마다 이스라엘에게는 용사가 일어났습니다. 곱에서 전쟁할 때에 십브개가 거인족 아들 삽을 쳐 죽였다 했습니다. 또 다시 곱에서 전쟁, 이 차 전쟁할 때에 엘하난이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습니다. 또 가드에서 손가락 발가락 여섯 개인 거인을 다윗의 조카 다윗 요나단이 물리쳤습니다. 이스라엘의 위기 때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용사들을 통해서 기적의 승리를 거두었다는 것입니다. 이 연속되는 블레셋과의 전쟁과 그 전쟁에서의 승리를 통해서 여기서 성경이 보여주는 것은 이스라엘은 그 군사적으로도 약하고 여러 가지적으로 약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길로 이스라엘을 지켜 보호해 주시고 있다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할 수 있음을 기억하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뭘 많이 갖췄기 때문에 승리하고 또 갖추지 못했기 때문에 실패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 승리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믿는 사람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족한 것이 많죠. 연약한 것이 많죠. 그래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족하고 연약한, 연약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